Good morning입니다, 여러분들. 호텔에서 조식이 있어가지고 조식을 먹으러 갑니다.
괜찮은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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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있겠는데요? Vegetarian food. 요런 빵 코너도 있습니다. 자, 받아왔습니다. 자, 그리고 커피도 하나씩 시켰으니까 먹어보겠습니다. 저는 타이 티고 친구는 커피인데 되게 달아 보여요. 색깔은 어제 먹었던 그 아이스크림? 아, 그거랑 비슷한 것 같은데?
오오오, 어우, 그냥 믹스커피 맛.
어때? 아, 그래? 다네. 맛있네 그러면.
맛있어, 맛있어. 어, 맛있어. 어, 똑같아?
그거네, 어제 그거.
어.
달아 달아.
맛있다.
음.
이건 먹어봐. 맥심.
어, 그러네. 진하다 좀.
맛있어, 맛있어.
음. 빠통 비치로 가봅니다. 일단은 바닷가 한번 쓱 보고 바다에서 물장구를 치든 안 치든 하고 밥을 오는 길에 먹고 숙소에서 수영을 할까 하는데 어떻게 할지는 정확히 모르겠어요. 그러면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빠통 비치에 도착을 했습니다. 야, 날씨가 좋아서 그런지 좀 많다.
음.
물이 되게 안 차갑습니다. 몸은 뜨겁고 이제 발은 시원하고 물 담그면 딱 재밌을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저희는 이제 카페에 왔습니다. 여기 카페가 이름이 더 커피 클럽입니다. 클럽에 왔습니다. 저희는
예.
vegetarian 메뉴들도 따로 있고요. 이렇게 보면은 잎사귀 그려진 게 어, 요즘 다 있더라.
그러니까 다 있더라. 조, 조식에도 있고.
어.
아가 안 보인다?
대마가 안 보인다고?
아, 아.
아, 타이티랑 아메리카노가 나왔습니다. 아, 색이 근데 이렇게 안 담기네?
그러니까 이 색이 딱 있다.
어, 맞아.
그 아이스크림 때도 그렇고. 살짝 더 주황색인데.
어, 당근 주스처럼 그냥 그런 색인데
음. 네, 이건 타이, 타이 티고요. 태국 정통 차인 느낌이에요.
난 되게 달아. 엄청 달아. 근데 뒤에 좀 씁쓸한 맛도 있으면서 음, 뒤에 티 맛이 나면서 되게 티 맛이야 다.
약간 홍차 맛도 나지 않아? 음.
검색을 해보니까 타이티 이거가 홍차에 연유나 우유랑 설탕을 이렇게 넣, 넣은다고 합니다. 그냥 밀크티 같은 느낌이래요, 보면. 근데 그거보다 훨씬 단 그런 느낌입니다. 여러분들, 저희 이제 칼슨스라는 스테이크 집에 옵니다. 그러면 들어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테이크는 저희가 아까 정했습니다. Tenderloin이랑 그거 먹고요.
Ribeye.
저거 이제 같이 먹고 하나 더 찾아보겠습니다. 야무진데? 어, thank you.
아, 오케이. Thank you.
요 소스는 그거래요. 그 새우 찍어 먹는 소스고. 어, 근데 맛있어 보입니다. 일단 맛있게 먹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그 조각 내서 하나씩 찍어 먹자.
아, 어, 오케이, 오케이. 이건 반은 가져갈래, 이거는?
어, 오케이. 그건 비싸니까.
이거는 쪄다가 덜어줄게.
오케이, 오케이.
크, 맛있겠죠?
맛있겠다.
저희는 이제 숙소를 온 다음에 숙소에 있는 수영장에 가려고 합니다. 요렇습니다.
뭔가 쭉쭉 나가는 느낌이잖아.
예, 여러분들 저희 이제 수영을 하고 누워 있습니다. 수영 어땠나요?
시합을 몇 번 했는데 번 할 때마다 나와서 쉬고 있어.
<laughs> 일단은 저희가 좀 더 누워서 쉬다가 가서 샤워하고 그러고 일몰 한번 보러 가려고 합니다. 그럼 이상. 빨리 가자고. 난 신발만 신으면 돼 지금.
이거 뭐 돈. 우리 지갑이 얼마 남았지?
돈 왜 나한테 찾나? 가자며!
내 지갑 어디에서 지갑 내놔 빨리.
아, 왜 나한테 찾는데? 그 곧 일몰 시간에 다가온 빠통 비치인데요. 구름이 많아가지고 아쉽습니다. 사람은 되게 많고요, 여전히. 여기 배구도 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어, 봐봐. 저기 타는, 타는 거 봤어?
우와, 우와, 우와.
그냥 저 사람 안전 그게 없어.
와, 뭐냐?
미쳤어.
그냥 목마 타듯이 타버리네.
그니까. 오늘은 석양이 잘 안 보입니다. 구름 때문에. 지금 저희는 저 끝쪽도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뭐 신기한 게 있으면 또 중간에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망고를 먹습니다. 백 바트고요. 달다고 했는데 과연 얼마나 달지? 거기가 좀 더 양이 많아 보이긴 하는데 잘 안 잘라주셨는데?
그니까.
부드러워 보이긴 해 일단.
음!
맛있어? 표정이 좋은데?
달아 달아.
오케이.
먹어봐.
음!
진짜 맛있어.
되게 달다.
어, 하늘이 무슨 오로라 같아요. 와.
여러분들 이제 저희는 넘버 식스라는 유명한 레스토랑에 갑니다. 푸켓 빠통 하면은 첫 번째로 나오는 레스토랑이에요.
음.
어, 뭐 그냥 태국 음식 같은 거 많이 팔고요. 웨이팅이 있다고 하는데 저희는 남는 게 시간이고 배도 많이 안 고프기 때문에 그냥 가보려고 합니다. 넘버 식스 왔는데 줄이 엄청 길어요.
한 삼십 명 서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그 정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저희는 이제 다시 숙소로 돌아갑니다.
아, 맛있다.
밥은 아직 <laughs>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비밀로 하겠습니다.
<laughs>
근데 그냥 지갑을 들고 와가지고 지갑은 가지러 갑니다. Good?
어제 시장보다는 좀 덜 단데 약간 뭔가 훨씬 나은 느낌.
아 그래? 어. 아 그래?
거기는 좀 인위적이었어, 달짝.
음.
어, 태국 오면은 망고랑 땡모반은 하루에 두 번씩 먹으면 돼요.
자, 우선 쏨땀이 나왔습니다. 파파야 볶음이고요. 파파야 샐러드가 쏨땀이라고 합니다. 찹쌀 망고밥입니다. 연유도 같이 왔어요. 자, 다 나왔습니다. 팟타이랑, 어, 팟타이 맛있겠다. 팟타이랑 아까 말했던 거랑 그리고 윙 나왔는데 저거는 간장치킨 냄새. 자, 그러면 맛있게 먹고 알려드릴게요. 우선은 썸땀 리뷰부터 하겠습니다. 썸땀은 멸치 액젓 향이 많이 나서 김치 먹는 것 같아요. 살짝 좀 매콤하기도 하고. 그렇죠?
김치 담글 때 중간에 집어먹는 빨간 양념 하기 전에.
어, 맞지? 김치 속 막 채워 넣기 전에 먹는 그런 느낌.
는
이거 그냥 간장치킨.
어, 간장치킨인데 그 특유의 향이 나는
어, 태국 향이 좀 나는.
팟타이.
팟타이 최고.
팟타이 맛있죠?
최고.
그러고 이제 망고밥.
망고밥 레전드.
망고밥이 진짜 저는 맛있는지 모르겠어요. 망고밥이 밥에서 나는 냄새가.
할머니 집 그 장롱에 엄청 한 이십 년 묵은 이불 냄새가 나요.
자, 여기 이제 빙라로드입니다. 여기가 막 클럽도 있고 그래요. 사람들이 되게 많고요. 신났습니다. 요한이 지금 웃고 있죠? 신났습니다.
뭘 신나.
아,
정신이 나갈 것 같아.
정신 나갈 것 같다고?
기가 너무 빨려.
아, 근데 진짜 사람도 너무 많고 너무 힘듭니다. 자, 이제 빠통 밤바다 왔습니다. 빠통 밤바다.
아, 저기 숙소가 다 보이긴 하네 이제.
우와, 그러네. 밖에서 보면 이렇습니다. 사람이 엄청 많습니다. 여기서 이제 건너야 됩니다.
지금이다, 지금이다.
일방통행도 아니야.
지금이야, 지금이야.
얘네 가면 가. 얘 가면 가. 바로 손으로 수신을 해주고. 자, 육십 바트짜리 망고.
너무 더워요.
음, 음,
맛있어?
음.
나쁘지 않아. 육십 바트 치고 이 정도면은. 아까 게 좀 더 달랐던 것 같긴 한데.
그러니까. 근데 어제 샀던 거는 일 킬로그램에 백 바트였는데 이건 육십 바트예요. 한 천칠백 원 싼 거?
음?
여기 똑같네.
아, 그러네.
이, 이쪽 시세가 그런가 봐.
어. 자, 여러분들 이제 모든 걸 마치고 돌아갑니다. 내일은 이제 섬 투어가 있기 때문에 얼른 숙소 가서 씻고 사놨던 망고스틴이랑 망고랑 그것도 이제 먹어보려고 합니다. 망고스틴 맛있겠죠? 망고스틴은 과연 어떨지 먹어볼게요. 요한이가 수상한 약을 받아왔습니다.
으흐흐.
여성 호르몬 약. 멀미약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주는 무료래요.
아, 써있네. 이건 내가 봤을 때 카톡방에 미리 보내놔야 돼.
설명도 되게 잘해주시고 어떨지 모르겠지만 일단 가보겠습니다. 멀미약도 먹었으니까 괜찮지 않을까요? 갑시다.
살아서 봐요.
업로드를 못할 수도 있습니다. 저 앞까지 갑니다. 아, 저기서 타나 보네. 건물에서. 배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 배가 되게 빠르고요. 빠르죠? 여기 와 있습니다. 첫 스노클링 해보겠습니다.
아, 옆에 봤더니 물 들어왔어. 아, 근데 물고기 진짜 잘 보인다.
그러니까. 네, 밥 먹으러 갑니다. 차 타고 한 십 분 정도 가면 될 것 같아요. 자, 뷔페식으로 나온 점심입니다. 볶음밥, 밥, 오징어 튀김? 뭔지 모르겠고, 근데 닭고기 있고요. 진짜 무슨 국인지 모르겠고, 치킨이랑 이렇게 수박이랑 파인애플도 같이 줍니다. 자, 이제 밥도 먹고 다시 해변으로 나왔습니다. 한 1시간 정도 남아서 여기에서 놀면 돼요. 와, 근데 물이 진짜 이쁘다.
말이 안 돼.
너무 이쁩니다. 선글라스는 필수입니다. 너무 눈부셔요. 오, 여러분들 이제 코랄 비치에 왔습니다. 아까 크게 다를 건 없는데, 어, 그냥 크게 다를 건 없습니다.
거기가 더 이쁜 것 같아.
어, 일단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습니다. 다를 건 없어요, 그냥. 물 색깔이 너무 이쁩니다. 숙소에 와서 다 씻고 나갈 준비를 합니다. 일몰을 보러 갑니다. 오늘은 구름이 없길 바라며 일몰을 보고 밥을 먹을 건데, 밥은 뭐 발길 닿는 대로 가볼 생각입니다. 케이에프씨 갈 수도 있고 뭐. 케이에프씨도 왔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밥을 아까 그거 먹고 이제 잠깐 쉬러 스벅에 왔습니다. 이게 나비 완두콩이랑 코코넛 워터입니다. 색이 신기하죠? 영롱해요 되게. 그리고 이건 glazed 도넛입니다. 그래서 이백이 바트 나왔고요. 팔천 원 정도.
걸레밥물 맛이 나나요?
아, 코코넛 워터 불 맛에 그 뒤에 콩, 콩향 같은 게 나긴 하는데 이게 콩향인 것 같거든요?
응.
근데 매우 불호입니다 저는.
갖다 버려. 어떻게 이렇게 투명한 거에서 이런 맛이 나지?
이러면 아, 색은 진짜 이쁜데 이거.
아, 이거 레전드. 아, 이거 약간 막 블루 하와이 그런 맛 나면 진짜 좋을 텐데.
어. 야시장에 갑니다. 어, 팟타이 사려고 하고.
악어꼬치, 스타프루츠.
어, 맞아. 늘상 가보던 거기로 반잔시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반잔시장에 왔습니다. 가볼까요? 그러면? 뭐야? 엄청 커. 걔도 살아있다. 와, 이거 뭐냐?
우와.
아, 팟타이 with shrimp도 이렇게 해서 파네. 치킨.
망고인가?
어, 그런 것 같아. 모자처럼. 핫도그.
우와. 오케이. 이거랑 이거 차이가 저게 더 달대요. 이게 덜 달고.
내 취향 같아.
아, 그래? 아하. 어, 그냥 저렇게 먹어?
아, 그냥 저렇게 먹나 보다. 끝에만 잘라서.
와, 진짜 별 모양이네.
아, 근데 뭔가 살짝 투명한 게 실 것 같긴 해.
어, 좀 시- 메론이랑 사과 그 사이를 했으니까.
생긴 게. 어.
아, 메론이래. 매실이랑 사과.
노랗다 얘는.
그러니까. 자, 여기 하나에 십오 바트씩. 그래서 말하면 구워집니다, 바로. 치킨으로 갈까?
오케이.
길거리 팟타이입니다. 과일이랑 닭꼬치랑 팟타이랑 악어꼬치 샀습니다. 자, 팟타이랑 꼬치들이랑 일단은 과일도 샀는데 우선 이것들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가볼까? 뭐가 닭이고 뭐가 그거냐?
이게 닭이다.
아, 다르네 혼자.
이게 닭꼬치, 악어꼬치, 닭날개, 닭껍질, 염통, and 팟타이.
Good!
자,
악어꼬치를 설명해드리자면 찢어지는 식감은 닭처럼 찢어지거든요. 근데 맛은 땅 고기 맛이 납니다. 그러니까 땅, 땅에 사는 고기.
땅? 땅?
악어가 물, 물에 사는 그거고.
음.
자, 이제 두 번째 망고랑 스타 후르츠입니다. 스타 후르츠는 진짜 별 모양처럼 생겼어요. 먹어보겠습니다.